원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어떤 여성분들을 보면 막 엄청 이쁘진 않은데 참 매력적이다, 그런 주제를 갖고 와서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
네.
영화 파묘로 인기 엄청 끌고 있는 김고은 배우.
음, 한국적인 미녀 아닌가요? 우리 업계에서 보면은 쌍꺼풀이 없는데 이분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.
네.
뭐 쌍꺼풀 없는 미인 중에 이분이 계속 언급이 돼서 사실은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. 전체적으로 좀 깨끗한 이미지?
그 다음 배우는 박소담 배우인데요. 김고은 배우를 치면 박소담 배우가 연관 검색으로 같이 떠요. 결론은 뭐냐? 둘이 닮았다는 얘기거든요.
음, 이미지가 비슷하군요.
네.
네.
박소담 배우는 이제 기생충 영화에서 좀 많이 나왔었는데,
제시카 외동딸.
눈이 크지도 않아요, 이분은 사실.
맞아요. 네.
약간 어려 보이는 그런 요인을 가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, 이분도 약간 피부가 깨끗해요.
네.
하얗고 톤이 밝죠.
다음 배우는 김다미 배우.
쌍꺼풀이 없는 눈인데 근데도 약간 매력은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
음,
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. 나이에 비하면 그런 요소를 가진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이분도 피부가 좋은 것 같아요.
음.
하얗고.
다음 배우는 이솜이라는 배우인데요.
좋은 사람이네요.
쌍꺼풀이 없는 무겹이긴 한데 눈이 굉장히 크잖아요. 좌우 시원하고.
지금 앞서 네 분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결론은 딱 그게 비슷한 것 같아요. 다 쌍꺼풀이 없다.
네, 그렇죠. 속상은 있을 수 있는데 쌍꺼풀이 보이진 않네요. 그죠?
이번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갖고 있는 얼굴이다 라고 해서 사진을 갖고 왔는데, 첫 번째는 최근에 눈물의 여왕에서 핫했었던 배우 김지원 배우.
음. 음.
연예인 얼굴 월드컵에서는 일 라운드에서 탈락을 하긴 하셨지만
아, 그랬나요?
눈물의 여왕의 김지원 대 국민 첫사랑 수지.
수지가 더 많이.
김지원이란 이름을 치면 눈물의 여왕의 검색어로 뜨는데, 첫 번째가 뭐냐면 변화된 얼굴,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떠요.
음.
두 번째는 김지원 메이크업이라고도 떠요. 얼굴이 예전에 태양의 후예 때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나왔다라는데, 턱선이 고급스럽다는 얘기도 많이 해요.
음. 예전에는 다들 여기를 줄이는 수술을 많이 했잖아요. 뭐 깎는 수술. 옛날에는 광대도 없으면 좋다, 뭐 사각턱도 없으면 좋다. 요즘은 좀 있는 추세로 가는 것 같아요.
고급스러운 이미지 중에 한 명 수지. 처음에 수지가 나왔을 때 미스에이라는 걸그룹 나왔고 거기에 반전을 줘버렸어요. 그 피지컬을 숨겨버리고 국민 첫사랑으로 만들어버린 건축학개론으로 나와버렸어요.
음. 음.
어, 수지 배우는 어떤 것 같습니까?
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이미지를 가지셨고, 그리고 이제 뭐 역할마다 조금씩 이제 얼굴이 좀 바뀌는 걸 좀 제가 느꼈고요. 앞광대도 좀 있고, 앞볼이 좀 있는 게 좀 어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복귀를 가졌어요. 귀가 약간 복을 많이 받는 귀를 가져서 아마 조금 더 이미지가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.
관상적으로 자꾸 가시는 것 같은데.
어,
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?
요즘 트렌드에 맞는 얼굴을 수술해달라, 이런 분들이 있나요?
본인 개성이고 본인에게 맞는 이제 수술을 대부분 원하시는데, 이제 참고사항으로 뭐 예를 들어 이런 이런 배우가 이런 느낌이 좋다 이렇게는 상담을 하시죠. 예전에는 상담을 하다 보면 어, 누구처럼 해주세요, 누구처럼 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건데, 요즘은 좀 약간 바뀐 것 같아요. 본인이 이제 어, 나도 괜찮지만 수정 아니면 보완 아니면 피부를 관리 뭐 이, 이 정도지 확 바꾸거나 뭐 이런 건 원하지 않은 것 같고요. 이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성형 이러면 약간 안 좋은 느낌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저는 생각하는 게 본인의 그 개성인데 그걸 조금만 좀 더 보완 정도 하시면 훨씬 더 약간 더 매력적인 얼굴이 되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다들 어, 이쁘고 아름답고 한데 왜 이걸 굳이 바꾸면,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데, 배우들도 보면 사실은 똑같은 얼굴이 아니거든요. 공통점은 있긴 하죠. 예를 들면 어, 피부가 좋다든지 본인 관리를 잘했다 이런 느낌이 있는 것처럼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건 굉장히 충분한데 관리를 잘하면 훨씬 더 돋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음, 의술의 도움이 필요하면 그때는 한번 찾아오면 좋겠다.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네, 알겠습니다.
어, 예, 저희는 관리를 잘해드릴 수 있습니다.
오늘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네, 감사합니다.